사랑 이야기.
따뜻한 이야기.
모이라 TV. 안녕하세요. 낸시랭의 모이라 TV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여러분의 사연들을 들려드리는 레터스 투 모이라 코너가 왔습니다. 언니, 오늘은 어떤 사연이야?
오늘은 29살 여자분이 보내주신 사연인데, 이 여자분은 지금까지 소개팅을 한 4번 정도 했는데 그것도 그냥 다 그냥 그냥 그랬고, 그러니까 일명 모솔이셨던 것 같아.
모태솔로.
그러니까 한 번도 제대로 된 연애를 해본 적이 없으신. 그러니까 직장을 다니시는데 혼자 있는 시간에는 뭐 쇼핑도 하고 서점 가서 책도 보고 뭐 주말에는 우쿨렐레도 배우고, 그러니까 나름 자기의 시간을 굉장히 잘 쓰면서 그 혼자만의 생활을 되게 즐기셨던 것 같아. 근데 어느 날 출근길 지하철에서 너무너무 근사한 남자를 보게 된 거야. 그러니까 비가 오는 날이었나 봐.
<laughs> 영화네, 영화.
<laughs> 근데 비 오는 날 그가 들고 있는 장우산이 마치 런던에서 온 젠틀맨처럼 보였대.
어머, 지선이도 저번에 우산남 있었잖아.
<laughs> 우산남.
비 오는 날 역사가 발생했나 보다.
비 오는 날.
<laughs>
그래서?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출근길마다 그 사람을 만나는 게 되게 일상의 소소한 즐거움이 됐대.
아, 어,
계속 마주치나 봐.
같은 코스였나 보지? 출근 시간도 비슷하고 매번
음.
그날만 기다려지겠다.
출근길마다?
그러니까 설레겠다. 아침에 나갈 때마다.
어, 어. 그러다가 어느 날 보면 이렇게 눈도 마주치는 것 같고 이렇게 좀 두리번 거리는데 나를 보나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래서 말을 한번 걸어는 보고 싶은데 또 용기는 없고, 그러면서 어느 날부터는 완전히 이 양반 생각 때문에 일도 손에 안 잡히고 <laughs>
음.
아이고, 짝사랑 시작되다.
짝사랑에
그러네, 짝사랑이네.
짝사랑 시작했다. One way love.
아,
빠져버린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어떻게든 내가 좀 이 사람에게 매력적으로 보이고 싶고 말도 걸어보거나 뭔가 이렇게 좀 하고 싶은데 어떻게 헌팅을 하면 이게 성공할 수 있는지 비결을 좀 얘기를 해달라는 거지.
내가 볼 땐 언니가 잘해줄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아, 그래?
왜냐면 언니가 영화사 대표잖아. 20년 동안 모든 영화들에 있어서 그 클리셰적인 거 있잖아.
음. 그치, 그치, 그치.
그거는 먹혀.
음.
음.
그런 장면들 좀 얘기해봐봐.
그런 거 많잖아, 사실. 뭐 예를 들면 우연을 가장한 괜히 부딪혀가지고 커피를 쏟는다든지.
그게 도움이 될 것 같아. 그래, 그런 클리셰적인 게 생각보다 먹힌다니까.
그리고서 연락해달라고. <laughs> 세탁비 드리겠다고.
손수건, 손수건 준비해야지, 여자가.
그러니까 손수건.
예쁜 손수건.
음.
그래서 일부러 부딪혀. 쏟아. 어머! 하면서 <laughs> 닦아 막. 이렇게 스킨십이 시작되는 거지. 각인시켜야지, 스킨십. 그런 다음에 손수건 드려. 근데 그 손수건을 굉장히 잘 준비해야 되는 거지.
어, 어.
막 거기에 막 자수로 이니셜도 있고, 응?
이니셜 같은 거?
향도 예쁜
향수도 뿌려놓고 그렇게 해가지고 아, 너무 죄송하다 손에 딱 드리는 거야. 딱 이렇게 손으로 한 다음에 아, 연락처 제가 너무 미안하니까 제가 지금 바빠서 다음에 내려야 되는데 제가 이거 꼭 변상해드리고 싶다고 그러면서 연락처를 드리는 거야.
음. 어.
이거 괜찮은 것 같다. 또 뭐 있지?
지하철에서는 뭐 예를 들면 저런 것도 있었어. 옛날 전지현 나오는 광고에서는 <laughs>
뭐지? 나 전지현 너무 좋아해. 왕팬이야.
CF에 그런 광고 있었어. 전지현 이렇게 버스 타고 있는데 남자가 마음에 드는 거야.
어.
너무 아름다운 미소 짓네.
저 이번에 내려요.
부드러운 그 느낌에 반했다.
전 두 정거장이나 지났어요. <laughs>
롯데.
가서 얘기해. 저 이번에 내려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것도 해도 괜찮겠다.
그것도 있지 않아요? 전지현 나오는 그 엽기적인 그녀에서 <laughs> 전날의 숙취로.
왜 이거? <laughs> 그건 좀
띠, 띠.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거는 전지현만큼 이뻐야 돼.
그건 오바야. 오바야.
전지현만큼 이뻐야 돼.
음.
<laughs> 근데 그 약간 페로몬 같은
음,
음.
향수 있잖아.
음,
남성들이 좀 굉장히 기분 좋고 딱 각인되는 그런 향수들이 있대. 그걸 좀 서치를 하셔가지고 탈 때마다 뿌리고
음.
음, 음.
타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뭐 스카프만
스쳐?
가까이서.
가까이서 이렇게 탁 이렇게 남기고 가는 건
음,
음, 음,
거야. 아, 그리고 이것도 있겠다. 똑같이 그런 향수를 잘 찾아서 뿌린 다음에
음, 음, 음.
음.
움직일 땐 좀 오버해가지고 <laughs> 아, 죄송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미리 그 향수를 조금 솜 같은 거에 묻혀놔서 <laughs> 하면서
묻혀? 그건 너무 의도적으로 보이지 않을까?
아까 묻히는 건 알 수 없지.
음, 음.
부닥치면서 하는데 이 향이 이제 이 여자 떠나고 나서 남잖아.
그 향이 남아있는 거야?
자기 몸에 어딘가가 묻어져 있으니까 요렇게 하는 것도 괜찮지 않을 것
음,
난 예전에 지하철에서 헌팅 당한 적 있었는데,
같아?
음,
오, 진짜?
그러니까 그 사람은 어떻게 했냐면,
음,
남자가 여자한테잖아.
어, 자기 아는 사람이 내가 자기 쳐다봤다는 거야.
음.
<laughs> 쳐다본 적은 없는 거지?
그래서 나 쳐다봤다는 생각조차 없이 그냥 지나가고 있었는데, 어, 내가 그냥 무심코 쳐다본 걸 쳐다봤다고 생각했나?
너 순간 착각했겠다. 내가 쳐다봤나?
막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기 아는 사람하고 또 닮아서 혹시 자기 쳐다보길래 아는 사람인가 해서 말을 걸었다는 거야.
어. 음. 어.
그러면서 전화번호를 물어보더라.
어.
<laughs> 그러니까 뭐 그런 식으로
오.
그 줬어?
말을 거는 것도 전화번호를 줬었어요.
전화번호를?
<laughs> 그 남자 괜찮았었나 보다, 당시에.
아, 뭐 그냥 그랬어.
그냥 그랬어?
음.
좀 뜬금없는데?
어, 그렇고.
어쨌든 말을 첫 마디를 떼기에는 뭐 그렇게 나쁜 전략은 아니었던 것 같아.
음, 음. 근데 우연을 가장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긴 해. 왜냐면 내가 뭘 하나 알아봤는데 어떤 교수가 실험을 한 게 있는데 남자 연애 고수하고 여자 연애 고수를 놓고
어, 어, 어,
음,
길거리에 가서 무작정 남자는 여자의 연락처를 따고 여자는 남자의 연락처를 따게 만들었대.
어, 어.
음.
결과 어떻게 나왔는지 알아?
여자가 더 잘 땄을 것 같아요.
남자가 더,
어.
아, 그래?
여자는 거의 100% 따왔대.
음,
어.
심지어 저 여자친구 있는데 이러면서도 연락처 준대. 여자.
그 남자 뭐야?
근데 남자가 여자한테 가면
음,
음,
여자들이 튕기거나 뭐 하거나 시간도 오래 걸리거니와 한
맞아.
어,
반 정도밖에 연락처를 안 주더라는 거야. 그러니까 일단 연락처 따는 거는 쉬운데 문제는 맺어질 가능성은
음, 음.
음,
여자가 먼저 했을 경우가 좀 낮다는 거지.
그래, 우리 예전에도 많이 얘기했잖아, 모이라
아,
음, 음,
TV에서.
음,
여자가 계속 그런 게 보여지면 결국 남자들은 그 신비로움 아니면 정복력이 그만큼 떨어진 거라서.
어.
음,
그래서 최대한 우연을 가장해서 그가 먼저 말을 걸고 그가 먼저 이렇게 뭔가를 할 수 있게 유도를 해야 될 것 같아.
음. 그럼 반대로 계속 쳐다봐.
말을 걸게? 아, 저
계속.
말을 걸게?
<laughs> 그치?
어? 내가 아는 사람인가 싶게
어, 그거 괜찮다. 그래서 만약,
어, 그거 괜찮다.
계속 쳐다보는 거야.
어, 그래. 그래서 만약에 와서 혹시 왜 이렇게 쳐다보시냐고 하면, 아, 제가 아는 분인 줄 알았어요. 이러면 되는 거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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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네.
긴가민가 헷갈려가지고 계속 봤다고.
응, 응, 응. 응,
어.
그럼 되겠다.
응.
그 다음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연락처 달라고 그러면 안 되잖아, 여자가.
그치, 또 바로 달라 그러면.
근데 남자가 말을 걸었으면은 어느 정도 그래도 흥미가 이 여자한테 생겼다는 건데
음.
음,
그러면서 대화를 이어가면 되지 않을까요?
이어가야 되겠지?
어, 아닌데? 초등학교 어디 나오셨어요? 뭐 그러면서 뭐
음,
음,
공통점을 찾아본다든지
음, 음,
음.
아니면 뭐 항상 이 지하철 타세요? 뭐 회사가 이쪽 라인에 있으신가 봐요? 그러면서 회사를 은근히 물어본다든지 뭐 이러면서
음, 음.
아,
친밀감을 쌓으면 뭐 거기서 전화번호
그치.
오, 그러네.
주고받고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출근길마다 지금 계속 지하철에서 만나니까 한 방에
응, 응,
음,
뭐를 하실 생각을 하지 말고 이제 만날 때마다
음, 음,
응.
뭔가 하나씩 <laughs> 하나씩
맞아. 그렇게 안면 트면 그 다음에 봤을 땐 반갑게 인사할 수도 있는 거니까.
편하게 인사하고 얘기할 수 있고.
음,
괜찮다.
음, 음,
그래요. 이 사연의 주인공분은 이렇게 지선이가 말한 요 방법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음. 괜찮네.
근데 저는 또 개인적으로 윤정 언니가 말한 방법 좋은 것 같아.
영화 속에 있었던 그 우연을 가장한.
어, 탁 부딪혀서 쏟아가지고, 어우, <laughs> 막 이렇게 딱 하면서,
아니 그리고 낸시가 얘기했듯이 이거 있잖아. 뭐 이렇게 약간 비틀 뭐 이런 거.
아, 맞아.
비틀하면서,
굳이 안 쏟아도?
어.
비틀하면서, 딱 하면서, 죄송합니다.
아, 어, 그래. 어, 네.
쏟을 때는 대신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쏟는 걸로.
왜?
뜨거운 걸 쏟으면 <laughs> 화상을 입을 수 있으니까.
아, 안 되지.
날도 더운데 차가운 걸로. 차가운 걸로.
어, 꿀팁이다.
꿀팁이다. 근데 커피는 지워져?
좀 잘 안 지워지지.
그건 뭐, 아유, 안 지워져도 상관없어.
그치. 새로 사드리면 돼.
세탁기로 세탁비 물면 되지.
일단 목적이 중요한 거니까, 뭐, 할 수 없어.
그래, 그래. 알겠습니다. 네, 어쨌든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해봤는데 그래도 한번 우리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언니 어떻게 생각해?
그러니까 일단 처음에는 지선이 방법이 1번인 것 같아.
나도, 나도, 나도.
그치? 이렇게 계속 쳐다봐가지고 먼저 말을 걸게 만든 다음에, 제가 아는 분인 줄 알았어요.
음,
뭐 이런.
그럼 쳐다볼 때마다 굉장히 준비를 이쁘게 잘하고 나가야겠다.
그치.
그렇지. 아침마다.
각인이 좀 될 수 있게끔.
음, 음,
그래서 어쨌든 안면을 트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지하철에서 만나면 편안하게 인사할 수 있잖아.
그치, 그냥 안녕하세요.
아,
그냥 이러고 갈 수도 있고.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뭔가 공통의 관심사를 찾는 거가 일단 제일 1번일 것 같고.
음,
그래, 그거를 step one으로 하고 그렇게 어느 정도 친근해서 다시 보면 안녕하세요.
음,
그냥 이렇게. 그런 다음에 쏟는 거야.
그치.
음,
그러면 괜찮잖아. 당연히 이거를 물어줘야 되고. 처음 봤는데 쏟았으면 아, 괜찮아요. 됐어요.
그 미안하니까 밥도 살 수 있고.
뭐 이러고 하면 되는데.
그치.
그러니까 일석이조네. 아우, 오늘 생각보다 또 해답이 좀 빨리 나온 것 같아요.
어. 어. 그리고 또 하나 더 얘기를 하자면 남자분이고 여자분이고 정말 헌팅을 위해 가지고 연락처를 주고받을 때는 가능하면 명함을 주래. 명함을 주면 그만큼 자기를 공개하는 거잖아.
음, 음,
그치.
나 어느 회사 다니는 누구다를 공개하는 거잖아.
맞아.
그러니까 상대방이 훨씬 신뢰감을 갖게 된대. 그리고 이 사람이 나한테 장난으로 이러는 게 아니구나라고 생각을 한대.
음.
왜냐면 공개를 하는 거니까.
아, 그치.
자, 작전을 세우셨으면 꼭 명함을 주머니에 넣어놓은 다음에 바로 꺼낼 수 있도록 <laughs> 막 찾아가지고 막 백에서 어딨지?
맞아. 막 찾아서 헤매.
어딨지? 막 이거보다 그럼 또 갑자기 또 이미지
맞아,
그치.
추락하잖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사소한 거야. 그렇게 해서 딱
응.
그치, 그치, 그치.
이렇게 고급스럽게 드리는 걸로.
음, 음.
음,
알겠습니다. 네. 뭐 이번 사연 또 이렇게 간단하게 해답이 나온 것 같기도 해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혹시 저희보다 좀 더 이 사연의 주인공을 도와줄 수 있는 맥락이 있다면 저희 모이라 TV 댓글에 와장창 남겨주세요. 네, 이분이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20대 29살을 그분과 시작을 함과 동시에 30대 들어갔으면 너무 좋겠네요.
모솔 탈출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모태 솔로 탈출을 기원하며 여러분 그 어드바이스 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 우리는 다음 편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